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신가요? 전 오늘 경찰도 법원도 지키지 못한 그리고 매일 피해자만 바뀌는 것 같은 끔찍한 일들을 말해보려 합니다. 지난 4일 서산에서 자녀들을 둔 한 어머니가 대낮에 길 한복판에서 남편의 흉기에 찔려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우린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생각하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이런 기사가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은 저만 느끼는 걸까요? 스토킹 처벌법은 전보다 더 강화됐습니다. 근데 왜 이런 비극은 계속 일어나는 것일까요? 우선 제가 가정폭력을 당한다, 스토킹을 당한다 생각해 본다면 여러 가지 대응 방법 중 100미터 이내 접근금지 명령, 이 방법이 가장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살인자가 맘먹고 날 찾아온다면 사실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위급상황에서 경찰을 호출할 수 있는 스마트워치를 차면 나아질까요? 피해자가 가해자를 먼저 보고 도망치거나 어디서 문을 걸어 잠그고 누르지 않는 이상 살해하려고 맘먹고 오는 사람을 막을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로 스마트워치를 눌러 경찰이 출동하는 동안 살해당하는 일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 화가 나는 게 왜 스마트워치를 피해자들이 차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가해자들이 어디에 있는지 위치 추적이 되게 만들고 피해자들에게는 핸드폰에 앱을 깔게 만들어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100미터 이내로 다가온다면 경찰한테 자동으로 신고가 들어가면서 출동하고 동시에 피해자에게 전화를 해줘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게 해주는 시스템이 된다면 내가 그나마 안전하다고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찾아보니 실제 미국과 스페인, 프랑스, 호주 등에는 이와 비슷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 테네시주는 피해자로부터 접근금지 명령을 위반한 가정폭력 가해자와 스토킹 가해자에게 위치추적 장치 부착을 명령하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위치추적 장치 설치 및 운영에 드는 비용은 가해자가 낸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우리나라도 테네시주와 같은 제도가 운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당신이 어느 날 길을 걷고 있는데 날 맨날 때리며 죽인다고 협박하는 사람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손엔 칼이 쥐어져 있고요. 당신은 재빨리 스마트워치를 눌러 경찰이 출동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안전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스마트워치를 경찰에게 받았다는 것은 상습적으로 스토킹을 당했거나 가정폭력을 받은 피해자들입니다. 누군가의 폭력으로 집에서 쉬지도 못하고 여기저기 쉼터를 돌아다니고 주위 사람들의 집에 피신하는 삶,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얼마나 지쳐있을까요? 하루빨리 피해자분들에게 보다 더 안전한 조치 또는 정신적 도움이 진행되어 피해자분들의 삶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